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그래도 고속끌기 구간에서 런민기 선수가 조금 더 라인이 깔끔해서 거리를 벌리긴 했는데 여기 병마 구간에서 라인 한번 자, 최적화 깔끔하게
자, 타이탄 가져가고.
실수가 없어요.
갔고 여기서 드래프트 한번 발동이 돼야 되는데 아직 발동이 안 됐고
실수가 없어요.
자, 드랩!
네네.
자, 발동됐고요.
자, 이러면은 마지막 근데 런민기 라인 블로킹!
런민기 고속끌기
야!
이거 예, 예선에서 볼 드랩!
마지막 드래프트 타이밍! 인코스!
야, 드래프트 제대로
어!
수신호!
수신호! 와!
가져가네요. 야, 수신호의 저력.
어.
샌드박스 꽤 에이스 같은 선수들이 많잖아요. 에이스 역할을 해도 될 만한 선수들이.
완전 많죠. 두 선수가 모두 그랬는데 오히려 이제 록시 선수와 런민기 선수 다시
이!
어.
한번.
어, 이거 좋은 게 몸싸움 해주면서 두 명 감속시켰고 뒤쪽에서 응애 온혁 선수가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순위 탔죠?
그렇죠. 지금 미들이 올라왔다는 게 중요하고 저 봐야
저 순위 잘 탑니다.
오, 이거 몰라요.
되겠는데요.
샌드박스 생각보다 경기 어려워요 지금.
자, 미들 올라오고 이, 삼, 사까지 볼 수 있겠는데요.
와. 자, 이러면 무조건 무조건 록시는 일 등 가고 봐야 되고 스탑 카트.
올라와야 되는데. 오!
오, 마지막!
오!
자, 이거 이러면 일
자,
응애, 응애,
등 하고 봐야 돼요.
이, 삼, 사!
응애.
응애! 와, 응애!
오! 오, 잡을 수 있는 게 사실 우주가 있는데 일 등에 해지가 있다는 거. 아, 이러면서 록시의 물폭탄!
아, 록시!
록시.
자, 록시 선수와 지조 램공까지
이들은 아, 근데 해지
아,
뒤쪽에서.
이거 우주선이 있긴 한데 해지가 바로 들어갈 거고 공템인데 쉴드 쉴드
그렇죠. 아, 어, 쉴드가
아, 쉴드가
어, 이거 이거
없어요!
없었어요.
떴어요. 잠깐.
자, 뒤에 옵니다.
자, 이제 달려줘야 되는데, 런민기.
자, 이 등 라인이 어느 정도 되죠?
자, 소령 선수의 쉴드.
런민기 떨어지 소령.
자, 우주선!
자, 천사 천사.
소령, 소령!
자, 마지막 주행으로
야, 라인 라인
자, 라인 봐야 돼요.
라인, 아, 록시.
라, 록시 블로킹
록시.
아,
잘해줬습니다. 위험했던 순간에 록시 선수의 판단력이었네요.
그렇죠.
이게 지금 배럴팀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순위에서의 조직력이 지금 보여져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게이종 선수가 과연 런민기나 록시 선수를 방해할 수 있느냐도 중요하고요. 오히려 이거 이종 선수가 런민기 선수를 놓쳐.
어, 저 견제 성공하고 있죠, 지금 가오리 선수가.
물론 물론 빌드가 많이 꼬이거나 그런 건 아닌데, 자, 이거 가오리 선수는 라인 블로킹 제대로 좀 더 해줘야 됩니다.
자, 어, 런민기 선수가
어,
그랩에 못 가게 해야 돼요.
계속해서 가오리.
드래프트.
그랩에 못 가게.
자, 한번 막아줬어요, 그래도.
근데 이러다 보니까 찬혁과 조금 꼬이긴 해가지고 그 이후에 한 번 더 런민기 라인
어,
자, 런민기.
만들어냈어요.
자, 이러면
자,
추월.
일 등 싸움 봐야 될 것 같은 램공 선수가 지금 역전을 해냈고요.
램공 공백, 램공 공백 싸움 일 등 싸움. 이거 공백 역전 안 나오겠네요.
자,
와, 그대로.
자, 이렇게, 와.
일 삼 일 이
와, 원투!
와.
램공 런민기 원투.
야!
야, 또 한 번의 원투를 만들어내는.
그렇죠. 계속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선두권 싸움이 치열하니까 이 대 일까지 선수들이 다 집중해주는
아, 살짝 긁었고. 네.
찬혁 선수가 조금 더 올라오면은
모습이고.
맞아요.
확실히 더 힘을 받을 것 같은데 가오리 파이팅 해줍니다.
자,
어, 가오리가 일 위까지 다시 한번 살아납니다.
다른 선수도 아니고 런민기를 상대로 지금 라인 블로킹.
어!
어, 근데 약간 감속 타이밍에 올라오는 거 게이종.
그러면서 게이종 선수가 백업이 왔고,
원투, 원투.
이거 공백이 아예 아예 지금 야, 근데 런민기 라인
오!
자, 혹시나 여기서 런민기 선수가 일 등까지 잡는다면?
일 등 잡으면 그래도 그래도 이
어, 실수!
오,
어!
어, 이 삼
이, 삼, 오!
런민기.
일 사 육 칠.
와!
와.